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장에 있습니다. 1절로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한 주일날 아기 예수, 아기로 오신 우리 주님께 엎드려 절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께 이 땅에 살며 무슨 일 무슨 일을 겪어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평강의 은혜로 늘 위로하며 다독여지는 평강과 힘이 넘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다라고 본문 맨 앞이 말씀을 합니다. 그 때가 뭐 따지면은 있어요. 헤롯이라는 왕이 참 오랫동안 통치를 했는데 헤롯 말기, 아주 통치의 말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는데 우리 주님이 탄생하셨기 때문에 아기로 왔습니다. 바지 입고 나온 거 아니에요. 다른 애들과 똑같이 빨간 몸으로 나왔다고 보셔야 됩니다. 나왔을 때부터 비범해가지고 그 울음소리에 베들레헴이 다 깨기 뭐 그런 특별한 모습을 가졌다는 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아기로 오셨다, 나셨다, 탄생하셨다면 아기로 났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 아기의 모습으로 나셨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특별한 모습을 찾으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질 않습니다. 그랬더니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탄생한 이 유대인의 왕이 어디 있냐라고 말했다고 본문이 이야기합니다. 동방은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이스라엘의 동방이라고 그러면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 메소포타미아 지역 어디지 않겠나, 보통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거기에서 박사들이 왔대요. 박사들이 왔는데 몇 명이 왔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이전에는 우리 찬송가 116장을 보면 동방박사 세 사람이 어디서 나왔냐면 제가 가만 보니까 황금 유향 몰약, 이 보배가 셋이라서 예물이 셋이라서 왔지 성경은 말해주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제가 116장을 했더니 달라졌어요, 가사가. 동방에서 박사들, 숫자가 없어졌어요. 성경대로 하면 모릅니다. 지금 몇 명인지 어디서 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들이 와가지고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냐? 우리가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첫째 궁금한 거는 뭘 봤는지 궁금해요. 그들은 동방에서 별을 보고 뭘 어떻게 봐서인지 그거는 성경에 안 나옵니다.
뭘 봤대요? 별을 봤대요. 별. 별에 제가 별 생각 다 해봤어요. 뭐라 하늘에 써 있었을까? 메리 크리스마스 그랬을까? 막 하늘에 뭘 봤을까? 뭘 봤는지 알 수 없어요. 근데 와가지고서 얘기한 말이 더 궁금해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우리가 그를 경배하러 왔다. 그들이 말하는 유대인의 왕이 뭘 말하는지는 참 우리가 상상을 많이 하고 믿음으로 넓혀야 돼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이 났다면 왕이 난 것을 별 보면 아나 봐요. 근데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러면 다른 나라 왕 다 나면 다 그들이 와가지고 경배한다는 뜻이냐? 라고 할 때 맞질 않아요. 그런 면에서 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이것에 이 폭이 엄청 넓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인생이라고 한다면 다 경배해야 될 그런 왕이야, 이렇게. 어때요? 제가 해석하는 게. 만왕의 왕이 유대의 땅에서 났다는데 이 말로 이해하셔도 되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님 이스라엘 왕이 나셨도다 하듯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그리스도 안에 왕이라는 뜻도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용어를 쓸 때 왕이라고 한 건 맞아요. 근데 다른 나라 땅에서 별을 보고 왕이 났네, 유대인의 왕이 났네, 우리가 가야지, 경배하러 가야지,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건 그들이 뭐를 특별히 받고 그들의 그 고백은 이거는 만백성을 살리기 위한 그리스도라고 하는 왕이 나셨어, 만왕의 왕이 나셨어, 이걸 봤다고 보시면 됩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그래 이들이 와가지고선 유대인의 왕으로 난 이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면서 예루살렘에 와서 얘기를 한 걸 보면, 성경 이렇게 보면 산 넘고 물 건너 별 따라 왔도다는 아닌 것 같아요. 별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별이 없어요. 그러니까 별을 밤에 보고 유대 땅이구나 해서 온 거죠. 별을 보고 이렇게 따라온 건 아니죠. 참 이 기사가 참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우리 어렸을 때 좋은 성탄 카드들을 보면은 이 동방박사가 나온 게 많았어요. 좋은 카드예요. 동방박사 거기 보면 낙타를 탔던 것 같아요. 낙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독일의 카톨릭 교인이 카톨릭 아시죠? 우리나라 천주교 하고 마틴 루터라고 하는 사람과 개신교의 이 차이는 대충 아시잖아요. 근데 성경 번역을 독일어로 한 사람이 누군가 하면 루터입니다. 근데 독일 그 가정에 이제 나이가 드신 분이 어렸을 때 자기들이 들은 말이 있대요. 성탄절에 루터가 번역한 성경 말씀을 듣지 않는 성탄이 성탄이냐 그랬대요. 너무 꿈 같은 아름다움을 준 거죠. 제가 볼 때 이게 아닌가 싶어요. 특히 마태복음에서 그들이 가톨릭이든 개신교들을 떠나서 그 아름다운 모습을 그리지 않았나 싶어요. 우리는 이것을 그대로 봤습니다. 이들이 와가지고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들은 그리스도를 아는 자들이 아니라고 봐야 돼요. 근데 그리스도 나신다라고 하는 유대 땅에 와가지고서 얘기를 한 거예요. 유대의 왕 중에 왕이 나셨다는데 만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소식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는데 그분이 어디 계세요? 이렇게 물은 거죠. 그랬더니 난리가 났대요. 헤롯과 온 예루살렘이 소동했대요. 뭐 상상하시기 바래요. 말하려면 너무 많죠. 아니 그 사람들 복장이 특별했나 무슨 말 한마디 했다고 왕부터 시작해서 다 난리를 쳤다라는 게 참 신기합니다만은 그걸 우리는 본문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번데기 앞에 주름 잡는 식이지. 그 그리스도 그러면 우리 민족의 그리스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유대인들이 깜짝 놀라도록 먼저 소식을 가지고 이렇게 왔다라고 하는 거 우리 받으시기 바래요. 나중 된 자가 먼저 되는 겁니다. 이들이 왔어요. 와가지고서 그 얘기를 했더니 난리가 났다는데 소동이 났다는데 그것도 저는 상상을 많이 해봤어요. 하여간 상상하시기 바래요. 여러분들도. 막 어떻게 보면요. 이렇게 난리가 나다가 쫙 꺼지는 그런 기분이에요. 제가 볼 때는. 막 그냥 막 선술집에 앉아서고 뭐 막 얘기를 하고 그냥 꺼져버리는 그런 분위기 같은데 이 헤롯 왕은 사람들을 불렀어요. 대제사장 그리고 서기관들을 불러서 물었대요. 그러니까 거기는 완전 하나님 믿는 백성들의 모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나라의 국정을 할 그런 내각들을 부른다는 여기에 종교 지도자들을 부르는 거죠. 그래서 어디서 나겠냐 했더니 또 답이 딱 나옵니다. 잘 알아요. 그들은 메시아가 올 것을 기대했고 메시아는 어떤 분이시고 어디서 날 것이고 이런 연구도 다 돼 있으니까 대답이 착 나왔어요. 진짜, 진짜 맞는 거죠.
미가서, 미가 선지자의 5장 2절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베들레헴 유브라다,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않아. 내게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목자가 나올 거야. 이 말이 있습니다. 라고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헤롯이 그걸 가르쳐주며 헤롯이 말을 하는데 그 별이 나타났던 때가 어딘가를 자세히 물었대. 자세히 물을 게 뭐 있어요? 언제? 몇 시? 그럼 끝. 그게 아니고 뭘 봤냐? 그 별 보니까 뭔 일이 있길래 그게 왕인 별인 줄 알았고 그 별이 너희 나라도 아니고 이 나라에 있는데 왜 오고, 이거를 다 물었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그걸 한마디로 정리합니다. 박사들이 동방에서 본 것과 같은 얘기를 헤롯도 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죠? 뭐 나쁜 마음 가지고 오지 않았고 왕이라는 권위를 가지고 물을 때 소상히 말했을 거라고 보면 됩니다. 정보의 공유예요. 같이 가졌어요. 먼저 가졌든 나중에 가졌든 일어난 일을 본 것은 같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또다시 가서 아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와서 나한테 얘기하래. 그러니까 그 말을 헤롯도 할 말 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세히 알아보곤 그 말대로인가를 또 가서 확인해가지고 맞나? 이렇게 가져와봐라 라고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 갔더니 그 다음에는 별이 다시 나타나서 인도에서 아기가 머무는, 요게 아기 예수 탄생한 다음에 며칠이 갔는지는 알 수 없어요. 어쨌든 그 자리에 그냥 있은 거죠. 산모랑. 그래 거기 들어가서 아기께 엎드려 경배하고 황금 유향 몰약을 드렸다라고 본문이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제목을 제가 아기께 경배하고 이렇게 오늘 말씀의 제목을 잡았습니다. 말이 참 독특합니다. 사실은 아기께 경배하는 거예요. 아기에게 경배를 한 건 맞아요. 아기가 앞에 있으니까. 근데 그들이 경배한 거는 왕이죠. 왕에게 하는 경배를 한 거죠. 그러니까 보면 애기인데 그들은 왕입니다. 아, 왕이 될, 아, 나중에 왕 된다고. 왕이에요. 그냥 왕이라고 하는 별을 보고 뭘 봤는지 보고는 왕, 애기를 봤는데 왕으로 보이는 거죠. 진심의 경배를 하고 진심의 그 예물을 드렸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연결할게요. 그러니까 그들은 30년 후에 유대 땅에 와가지고서 요단강가에서부터 세례를 받고는 3년 동안 공생애를 하며 듣도 보도 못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 예수님을 보지 않았어요.
십자가에 달린 모습도 못 봤고, 아예 더 나가서 죽은 사흘 만에 부활하신 부활의 주님을 보지도 않았어요. 아무것도 본 게 없어요. 본 거는 예수, 아기를 본 것뿐이죠. 아, 그것까지 보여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 우리만 갖는 거 아닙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이 세계의 어떤 사람은 성경 말씀을 고쳤어요. 유명한 사람이 성경 박사였어요. 고쳤어요. 예수는 성인으로 요단강가에 디베리우스 황제 15년, 그러니까 30년 즈음, 28년쯤, 우리 주님 오신 이후 28년쯤 됐을 때 성인으로 나타나셨다라고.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뭔가 하면은 우리끼리의 질문입니다. 사실은 이건 신학적으로는 이미 질문 많이 했어요. 왜 우리 예수님은 아기로 왔을까? 하늘에서 구름 타고 오지 않고 왜 아기로 왔을까? 이걸 어떤 사람은 성경을 바꿀 만큼 했지만 대답은 했어요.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체휼하시기 위해서 우리 인간과 똑같이 태어나서 죽음까지를 다 겪으셨어. 신학적으로 해석은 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우리 말씀을 나누는 우리끼리로 본다 그러면 여기서 답은 나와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 방법을 택한 거죠. 하나님께서 이 방법을 택한 것은 어떤 방법을 택했다라고 하는가 하면은 눈으로 보고 예수를 따르는 것을 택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을 하는 것을 보고서 저가 그리스도인가 해서 누구나 쫓아가는 그 방법을 택하지 않고 보는 것으로 택하는, 보는 것으로 예수를 받아들이는 방법을 안 택했다. 이게 우리 예수님께서 아기로 나시게 된 이유다라고 하는 것으로 답을 찾았습니다. 이해하시겠어요? 무슨 소리인지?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실 때에 별별 모습을 다 보여주실 수 있었는데 우리 눈에는 보이는 것은 아기밖에 보이지 않는 이 모습으로 보이며 이것을 받아들이기를 기뻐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아기로 탄생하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보는 것으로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오케이? 받으세요? 좋아하세요? 좋으세요? 마음이? 제가 보니까 이 땅에 사람이 살면서 애를 쓰는, 무언으로 모든 인간이 애를 쓰는 것을 제가 이렇게 하면 확실한 걸 찾았어.
동의하세요? 인간이 애를 쓰는 게 좀 더 확실한 거를 찾아가는데 이 땅에 확실한 거 없습니다. 내 눈으로 보고 내가 겪은 것은 제일 확실할 것 같아서 지금도 나는 그 방법을 택해야 할 거야 라고 한다면 눈으로 보는 것도 확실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저는 하겠는데 우리 성도님들 동의하실지 몰라요. 저는 이렇게 표현해요. 보는 게 확실하면 사기당하는 사람은 눈 감고 사기당하냐. 이 땅에 확실한 게 없답니다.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하고 아기가 탄생했는데 아기에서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는 그냥 그리스도예요. 왕이에요. 그냥 왕 앞에 절했어요. 두고 보자. 정말 왕인지라고 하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이 뒤에 보면 헤롯은 이렇게 해서 아, 저거 왕이 될 것 같으니까 위험해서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까 이런 거 생각하면 같다고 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아기는 헤롯의 눈에 아기는 아기예요. 근데 이 박사들의 눈에는 그냥 그리스도 하면 그냥 그게 그리스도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보내서 그가 그리스도야 라고 보여주니까 그날로 그게 그리스도가 된 거죠. 하나님이 내 아버지야 라고 하면은 아버지인가 보자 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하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이게 우리말로 하면 안 보고 턱 받아들이는 이거를 뭐라고 <laughs> 제가 얘기를 먼저 안 해. 믿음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오늘 이 박사들의 모습이 딱 믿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끝까지 애기였어요. 이들은 이후에 30년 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세 이래로 들어본 일 없는 그런 일 일으키는 모습을 보지 않고도 그대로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께 경배를 드렸어요. 우리는 우리 주님 가신 지가 2000년이 됐는데 본 적도 없고 그 얘기를 직접 봐서 전하는 사람들하고도 너무도 먼 이 세대를 사는데도 예수는 그리스도야 라고 턱 받는 이런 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믿음은 세대를 초월하여 항상 1대1의 관계를 갖고 간다라고 하는 것을 보시면서 이 신비한 모습을 오늘 이 아름다운 이야기, 이 동방박사 이야기에서 찾아 읽으시면서 우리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고 있는가 돌아보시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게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 어쨌든 알려져서 온 예루살렘이 소동했어요. 우리 주님이 오신 소식은 만방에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받아들이는 사람들, 그들이 신자들이고 믿는 자들입니다.
제가 성탄절을 맞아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성탄절을 정의를 내려봤어요. 예수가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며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라는 소리는 믿든 안 믿든 다 알고 있습니다. 이젠 듣고 있습니다. 성탄절은 무슨 날인 거 다 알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은 그 아기로 태어나신 그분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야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보지도 않았지만 믿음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럼 매년 오는 성탄절의 의미는 뭐냐? 여기서 제가 딱 이렇게 모양을 말씀드릴게요. 매년 오는 성탄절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을 수 있고 믿는 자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뭔가 하면 믿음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한 번도 보지 않고 믿는 오늘을 사는 우리의 한 해는 얼마나 보는 것에 의해서 휘둘렀나 돌아보는 게 성탄절이다. 이렇게 제가 정의 내렸습니다. 얼마나 보는 일에 심장이 올라붙었다 내려붙었다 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가 다시 한번 믿음의 출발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성탄절에 돌아보게 하는 것이 매년 돌아오는 성탄절의 의미다 라고 제가 결론을 내려봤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저를 보시고 이 말씀을 들으며 생각하고 또 제 말을 듣고 반응해도 좋지만 이제 1대1로 하나님 앞에서 한번 좀 물어보시기 바래요. 나는 어떻게 삶을 꾸려가고 있었나 한번 돌아보시면서 내 자리 찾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보이는 것에 의해서 움직인다는데 우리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야. 하나님이 침 삼킬 동안도 놓지 않고 나와 떠나지 않으셔 고백하는 그런 삶을 사는 자답게 한 해의 삶을 꾸려갔던가 돌아보시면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출발해가는 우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보는 것에 의해 저도 사람이고 저도 살았어요. 그래 알지요. 그래도 확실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 딱 믿고 사랑하는 증거라고 보여지는 게 눈에 보이는 게 많이 있든 없든 그것 하나는 불변한 모습으로 붙들고 갈 때 무슨 일을 만나도 우리의 삶과 영혼을 평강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방법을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아기 예수 탄생에서 읽어내는 우리들이 돼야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삶을 믿음 위에 세워나가는 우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무슨 일이 앞으로 펼쳐지든 그 믿음으로 늘 승리하는, 위로받을 자리에서 위로를 발휘하는 그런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진심으로 바래서 한 번도 보지 못한 주님을 우리 주님입니다 고백한 자들답게 주님께 딱 맡기면서 무슨 일을 만나도 만사형통한 자들만이 가지는 기쁨과 평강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아기로 오셨고 오늘 눈 뜨고 아직도 성탄절을 맞이하게 하고 있다라고 기억하시면서 새 출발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다시 상고하고 상고할수록 모르는 것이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다 알고 하나님 앞에 가는 자들 수준에까지 이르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고백을 지금까지 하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성탄절을 맞아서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며 하나님 말씀으로 아멘으로 받았사오니 하나님, 이제 후로는 아멘으로 받은 이후에 이루어지는 삶은 아멘에 걸맞도록 아버지 하나님, 믿음 위에 세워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목의 정욕에 휘둘리는 삶이 아니고 안목의 정욕으로 십자가에 달린 주님 바라볼 때와 부활할 때의 모습이 달라지는 그런 삶 살지 않고 주님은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내 구주신 것 믿습니다 하는 그 믿음으로 늘 하나님께 척 맡긴 자의 여유로운 삶, 풍요로운 삶 살며 동료 인생들 다독거려가며 사는 승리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